2020년 6월 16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4장 9절에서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네가 호렙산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섰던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이르시기를 나에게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내 말을 들려주어 그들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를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라 하시매 너희가 가까이 나와서 산 아래에 서니 그 산에 불이 붙어 불길이 충천하고 어둠과 구름과 흑암이 덮였는데 여호와께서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되 음성뿐이므로 너희가 그 말소리만 듣고 형상은 보지 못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사 너희에게 규례와 법도를 교훈하게 하셨나니 이는 너희가 거기로 건너가 받을 땅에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는 하나님께서 그들과 동행하셨던 과거를 회상하며 모압 평지에서 하는 이 첫 번째 설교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이 과거의 바알브올 사건을 교훈 삼아 불순종을 되풀이하지 말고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잘 지켜 행하면 다른 나라들이 인정하는 지혜와 지식을 가진 큰 나라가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어서 모세는 이스라엘을 향해 계속 권면합니다. 9절과 10절입니다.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네가 호렙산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섰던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이르시기를 나에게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내 말을 들려주어 그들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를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라 하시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매우 주의하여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은 자주 하나님의 계명을 잊었고 자주 우상숭배하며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이런 이스라엘을 향하여 그들의 마음을 힘써 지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렇게 하여 그들이 두 눈으로 보았던 것을 잊지 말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제 무엇을 보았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호렙산에 하나님의 나타나심 신현을 보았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자신과 언약을 맺은 자기 백성으로 세우시고 그들을 보호하시고 약속하신 땅으로 인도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는 이 일을 잊지 않고 평생에 마음에 떠나지 않게 하라고 합니다. 또한 그것을 자손들에게 가르쳐 대대로 알게 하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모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어 그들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우도록 하며 그 자녀들에게도 가르쳐 배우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 배우고 익혀야 합니다. 이어서 모세는 이스라엘이 어떻게 하나님의 임하심을 경험했는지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산에는 불길이 치솟아 하늘까지 닿았고 검은 먹구름에 뒤덮인 산에 캄캄한 어둠이 내려앉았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은 보지 못했지만 그분의 음성으로 하나님의 임하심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은 형상이 아니라 말씀으로 자신을 나타내셨다는 것입니다. 13절과 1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사 너희에게 규례와 법도를 교훈하게 하셨나니 이는 너희가 거기로 건너가서 받을 땅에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자신의 언약을 선포하셨습니다. 이 언약이 바로 하나님이 친히 두 돌판에 새기신 십계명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며 자기 백성으로서 지켜야 하는 법을 함께 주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는 이스라엘이 이제 곧 하나님께 받게 될 가나안 땅에서 그들이 사는 삶의 기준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어주시며 동시에 그들이 언약 관계를 지킬 수 있도록 법을 주시고 이를 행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은혜를 나눌 수 있겠습니까? 첫째로, 언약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호렙산에서 이스라엘에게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 어떻게 나타내셨습니까? 타는 불과 구름과 흑암이 그 자리에 있었지만 하나님의 형상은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음성만이 하나님이 그 자리에 계시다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당시 가나안 땅 인근의 족속들이 믿었던 신들은 모두 어떠한 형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람이 자연물에서 얻은 재료로 만든 형상이었습니다. 이스라엘도 이런 신이 익숙했던 나머지 하나님의 형상을 금송아지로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형상으로 자기 백성들에게 자신을 나타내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자신을 나타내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자기 백성들로 하여금 지키도록 하십니다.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언약의 증거로 주셨던 십계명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십계명을 지켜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완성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성경을 보고 듣고 소리내어 읽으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도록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언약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확실한 것을 더 좋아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물질적인 것에서 찾으려는 그러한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은 자신을 말씀으로 나타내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계십니까? 신비한 체험이나 눈에 보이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언약 백성으로서 그 말씀을 지켜 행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지키도록 가르치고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가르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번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가 가르치는 것을 계속해서 듣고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잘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언제든 그 마음먹은 것을 지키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반복해서 가르쳐져야 하고 반복해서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한 세대만이 아니라 오고 오는 세대 모두가 계속해서 이 말씀을 배우고 언약이 전수되어야 합니다. 아무리 강렬한 경험과 사건도 시간 앞에서는 무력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애를 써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는 것에 우리는 그래서 열심을 내야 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여러 훈련과 주일학교를 운영하는 것에 많은 부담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힘써 새로운 방법을 찾아내어야 합니다. 우리의 주관으로 밀어붙이기보다 함께 기도하며 차분히 하나님께 그 길을 구하며 열어주시는 새로운 길로 담대하게 걸어가야 합니다. 어떻게 해서든 말씀을 잊지 않고 지키도록 가르치고 배우는 것에 우리는 애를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광야와 같은 전쟁과 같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배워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말씀을 지켜 행하며 살아가는 우리와 우리 다음 세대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언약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말씀을 바르게 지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눈앞에 드러나는 어떠한 것들보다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게 하시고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도 성실하게 말씀을 가르치고 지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과는 구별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크고 작은 일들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말씀 안에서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 나눈 말씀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주간 기도 제목과 코로나19 기도 제목을 따라서 기도하시겠습니다.